자, 15번. 어법상 맞는 표현을 골라 짝진 것을 잘 골라봐라. 이 말이겠죠? 잘 봐. Amazing하고 amusing 나왔죠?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면 여기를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바로 푸는 문장이 아니야. 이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니네 바로 푸는 문장이 아니야. 이건 뭘 물어봤을까요? 저자가 물어보는 게 있어. 따라 interesting, surprised, amusing. 뭘 나타냈어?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감정 형용사야. 뭐라고? 감정 형용사. 알겠지? 선생님이 형용사 편에서 감정 형용사, 이성 판단 형용사 뭐 이런 건 가르쳐야 되는데 여러분한테는 가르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어요. 감정. 따라 I'm interesting. 이야, interested야. 사람이면 ed, 사물이면 ing. 그러면 shellfish를 봤어요. Starfish는 뭐야? 불가사리야. 생물이죠? 생물이니까 ing야, ed야?
아니,
ing? 생물이니까 ed로 가야 되지.
인간만 얘기 아니에요?
알겠어요? 뭐로 간다고요? Ed야. 다시 사물은 interesting이야. 알겠죠? 사람은 뭐라고? Ed야. 그럼 불가사리는 뭐로 가야 돼? Ed로 가야 돼. Ed로. 그거 분명히 그래서 이걸 찍으라고 내는 문장이었는데 이것은 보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알겠죠? 감정 형용사를 잘 보라는 거. 따라 I'm interesting. 뒤에가 뭔가 수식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보어로 끝날 때는 사람이나 어떻게 생물일 때는 ed로 가는 것이고 사물일 때는 뭐로 간다? Ing로 가야 되는데 이건 거기서 하나 더 확장된 거야. 이것은 이걸 꾸며주는 거야. 알겠어요? 감정형 형용사지만 그래서 여러분한테 착각을 주기 위해서 나온 거야. 알겠지? <laughs> 그냥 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불가사리는 are. 자, amazing creature. 자, ing하고 pp죠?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뭐로 간다고? Ing로 가는 거야. 이게 보어라 뭐야. 알겠죠? 참 놀라운 생물입니다. 우리가 느껴보지 못한 생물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감정형 형용사가 보어로 끝났을 때는 사람하고 사물을 구별하세요. 알겠어요?
네.
그것도야. 우리가 뭘 물어본지는 몰라. 자, 2번에 잘 봐. Them하고 themselves가 있죠?
네.
재귀대명사냐? 일반 대명사냐죠? 뭐 한 번 소리를 다시 썼으면 재귀대명사일 것이고, 자, 일반 명사를 대신했으면 뭐겠어? 대명사의 문장이겠지? 해석의 문장이야. 그러면, 자, 그들의 delicate star shape. 자, 그들의 정교한, 자, 어떻게? 별 모양은, 자, their는 뭐겠어? 불가사리죠? 불가사리의 정교한 이렇게 스타의 별 모양은 만듭니다. 뭘? 그것들을 가장 아름다운 생명체 중에 하나로 만듭니다. 이거죠. 자, 그것들이 뭐겠어?
불가사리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그들의 별 모양이, 이거 만약에 별 모양이었으면 뭐겠어? themselves겠죠? 근데 이건 뭐겠어? 불가사리죠? 그러니까 맞아, 틀려. 틀린 거지? 그러니까 them으로 가겠죠. 됐냐? 그래서 선생님이 재귀대명사 시험 나온다 했어, 안 나온다 했어? 나온다겠지. 내가 문법 시간에 별표, 별표, 별표 이게 다 나오는 거지? <laughs> 그것만 나와. 미안하지만. 알겠죠? 나는 여러분을 강의하기 전에 어떻게 한 4,000문제 정도 문법 문제를 수능형에 나온 문제를 다 풀어놨기 때문에 뭐가 시험인지를 아니까 문법 배우면서 이게 시험이야, 시험이야, 시험이야 그랬어. 그래서 나만 믿어라겠잖아. 나 안 믿는 놈들이 있어. 그래서 공부 안 하고요. 찔리지? 찬호. <laughs> 안 찔려? 다시 봐. 알겠어? 응, 다시 따라가면 돼, 또. 해라는 대로 하세요. 해라는 대로. But starfish have a special talent. 자, 특별한 재능이 있다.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이거죠. 뭐뿐만 아니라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단어를 이럴 때 암기해 주는 거야. 동영이 잘하고 있다. <coughs> 일단은 grammar를 모르더라도 해석을 어디까지 끊어서 가느냐를 잘 보시고 어떻게 선생님이 해석을 하느냐를 잘 보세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자, 별표. 예를 들어서가 나왔어. 그러면 답은 어디에 있어? 위에가 있다겠어, 위에. 알겠지? 왜? 위에 문장을 설명해 놓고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주제 문장은 어디다? 위에란 말이야. 자, if starfish lose leg. 자, starfish구나. 자, 불가사리가 다리가 잘렸다면 it grows new one. 새로운 것이 난다. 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더라. 사람도 손가락이 자르면요, 손가락이 날 수 있대요.
해보라고 해주시오.
사람이 손가락이 자르면 손가락이 날 수 있는데 사람은 의지해서 잡아버린대. 안 나, 이렇게. 안 난다고 생각하니까 안 난대. 아, 난 다시 길 수 있어. 이러면 사람은 안 돼요. 진짜? <laughs> 진짜라니까? 내가 읽었는데, 과학책을. 이게 사람 있는, 어? 아니, 책을 읽어, 이리 와. 내가 잘라줄게. <laughs> 야, 이 새끼야, 왜 내 손가락이 자르고 지랄이야. 나는 강의해야 되잖아. 손가락이 없으면 강의를 어떻게 하니? 자, 그 정도 돼요. 사람도. 이제 앞으로 근데 생명과, 어제 누가 그랬어? 2040년이면 안 죽는다겠잖아. 그래, 이제 안 죽을 거야. 알겠지? 그때까지만 살아야지.
그래서 목 잘려도 그거 계속 하는 거예요?
네가 잘려보세요. 알겠니? <laughs> 네가 잘려보세요. <laughs> Starfish eating habits. 자, 불가사리가 먹는 것은 자, 참 있다. 자, starfish are only creature. 저기 안에 생명체인데 이런 것들은 야, 여기 봐. 여기 또 해석이 안 돼. 여기. 여기.
자, 불가사리는 유일한 생명체인데 이런 생명체들은 자, 봐봐. 따라해. Turn. Turn out. Turn out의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뜻은 뭐야? 판명되다, 분별하다 이런 뜻이죠. 중학교 때 배웠죠? 뭘, turn out. 왜냐면 안에 것이 밖으로 나왔으니까 뭔가 확실하게 나오겠지. 그래서 판명되다, 분별하다야. 근데 어떻게 또 turn out이 무슨 뜻이야? 뒤집다라는 뜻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해되니? 근데 봐봐. Turn. 자, turn out 그러면 이어 동사죠. Put it on, get it on, turn it on, check it out. 알겠지? 그러면 대명사 같은 경우, 명사 같은 경우는 가운데다 쓸 수 있다겠죠? 근데 그들의 위를 어떻게 뒤집을 수 있다지? 뭐 inside out이니까 turn inside out이니까 안에서 어디로? 바깥으로 뒤집을 수 있다는 말이야. 알겠어요? 해석 잘하세요, 이거. 여러분이 바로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동사라고 이게? 이어 동사야. Turn. 자, their stomach inside out. 그들의 위를 바깥으로 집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when their starfish see something to eat, 먹을 것을 발견하게 되면 reverse. 자, its stomach. 위를 어떻게? 뒤집는다 이거죠. Reverse. 자, 이런 단어 가지고 우리가 봐봐. Guessing 할 때, 단어를 guessing 할 때는 아, 이 reverse라는 단어를 가지고 뭘 보는 거야? Turn inside out을 추정해내는 거야. 알겠지? 물론 우리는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니까 <laughs> 못 읽는 거지만요. <laughs> 그치? 읽어보니까 둘 다 모르니까 뭐지? 하고 가지만 그러는 거야. 에? 이게 수능을 내는 출제위원들이 검사하고 검사하고 검사하면서 학생들이 이 단어를 몰랐을 때 이 단어를 읽어가면서 guessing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놓는데요. 우리는 모르죠.
둘 다 몰라요.
네, 둘 다 몰라요. 행복하죠. 그러니까 잠이 오죠. 잠이 오다 보니까 5분 남았을 때 찍지요. 기적같이 맞지요. <laughs> 그 전에 푼 건 다 틀리고. 에? 그게 인생이야. 자, stomach come out of the creature mouth. 방금 배웠으니까 자, 또 turns out 안 하고 comes out of. 따라 out of. Out of는 무슨 뜻이다? From이죠. 자, 이 위는 어떻게 불가사리의 입으로부터 나온다 이 말이겠죠? 입 밖으로 위가 입 밖으로 나온다. 그래서 자, 그것은 자, 여기 봐. 이제 여기도 재밌어. 이 불가사리는 모든 것을 다 흡수해 버린다 이거죠? 뭘 흡수한다? 그것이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죠. 자, 봐봐. Can이 없으면 이 자리가 뭐가 나와? All이 가야 되겠죠? 그러니 안 그러니? 자, 봐봐. 이게 주어, 주격이 돼버리면 모든 것은 먹을 수 있다야.
모든 불가사리가 먹니? 모든 것이 먹니? 불가사리가 먹죠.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목적격이 되면 이 all이 어디로 가는 거야? It로 가는 거죠. 불가사리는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다. 이 문장하고 만약에 주격이 되면 모든 것은 먹을 수 있다가 이렇게 되겠죠. 됐니 안 됐니? 그래서 it can이 되는 거지. 해석의 스킬이죠. 그래서 자, 불가사리는 그것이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흡수합니다. Into its stomach. 그거에 어떻게 위안에서요. 됐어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